절에 가면 불상들이야 다들 남성으로 알고 있지만 보살상을 보고는 여성으로 알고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기야 깨달음을 얻기 위한 불가에서 남성이면 어떻고 여성이면 어떻겠습니까? 그러나 사찰을 탐방하다가 궁금한 점은 해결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려고 이 채널이 있습니다. 절에서는 흔히들 여신도를 보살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다 보니 절에 모신 여러 보살도 여성으로 알고 있는 분이 많습니다. 여러 보살을 다 언급하면 초점이 흐려지니 여기에서는 보살 중에 가장 신망을 얻고 있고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관음보살, 어머니 같은 관음보살을 중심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석굴암 벽면에는 11개의 얼굴을 가졌다는 11면 관음보살상은 그 표정이 온화하기로 유명합니다. 이 보살상을 보고 남성을 떠올리는 분은 아마 없을 것입니다. 어느 보살상이나 얇디 얇은 옷 사라를 몸에 두르고 팔찌로 장식하고 구슬로 목걸이도 장식하였습니다. 거기에다가 화려한 보관을 쓰고 세상의 어떤 얼굴보다 온화합니다. 그러니 저러 불상들을 보고 부처는 남자, 보살은 여자라고 하는 분도 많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관음보살에 대해서 알아보고 이 영상에서는 관음보살이 여성이냐 남성이냐에 초점을 맞추어 진행하겠습니다. 불경에서 관음보살이 거명되는 곳은 법화경, 그 중에서도 관세음보살품에 나온다고 하는데 그 경전에도 보살이 남자냐 여자냐에 관한 내용은 없는 줄 알고 있습니다. 관음보살이나 여타보살이 남성이냐 여성이냐에 대해서는 우리들뿐만 아니라 불교사를 연구하는 분들도 마찬가지인가 봅니다. 제가 모두를 찾아보진 않았지만 각자마다 여러 설을 제시하더군요. 첫째, 관음보살이 탄생지인 인도에도 당시 시대상으로 보면 당연 남성이다, 또는 페르시아 여신의 영향을 받아 여신으로 탄생하였다 등 분분합니다. 거기에다가 관음보살이 우리에게 바로 전해진 것도 아니고 인도 서북부 간다라 지방에서 조각상으로 만들어지고 이것이 비단길을 통해 돈황을 거쳐 중국으로 전해집니다. 그러다 보니 워낙 친화성이 강한 불교이다 보니 그러한 영향을 전혀 안 받았다고 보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불교가 동쪽으로 전해지는 이 루트는 동서양의 여러 문화의 왕래가 많은 지역에서 더욱 그렇습니다. 얘기로는 간다라나 티베트에서는 남성상이 뚜렷하다고 합니다. 그러나 중국으로 전해진 관음보살은 다분히 여성상에 가깝다고 합니다. 중국의 서왕모 전설과의 영향을 받아서라고 주장하는 학자도 있더군요. 중국에서 우리나라나 일본으로 전해질 때는 더더욱 여성화되었다고 합니다.
우리들이 인식하는 관음보살은 대자대비 바로 그것입니다. 어려운 현실에 처한 힘없는 사람들을 보듬어주는 모성애, 바로 그것이기 때문에 여성을 떠올리는가 봅니다. 실제 태어났다 진리를 깨닫고 열반하신 석가모니 불이야 왕자로 태어났으니 당연히 남성이지만 우리의 관념 속에 탄생한 이 관음보살은 딱히 성을 정해놓지 않으니 언제나 우리 머릿속에 관념이 성을 좌우하는 건 현실적입니다. 어쨌든 중국을 거쳐 우리나라로 온 관음보살상이 더 여성화되었다는 것은 이러한 관음보살을 대하는 사람들의 관념도 있지만 보살상을 더욱 세련미 있게 만든 조각술에도 그 원인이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그러다 보니 스님들 중에서도 관음보살을 통성이라고 많이 얘기하는 분도 있습니다. 즉 남성도 되고 여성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한 몸 속에 두 성을 모두 갖추었다는 양성이 아니라 보는 쪽에서 남성으로 인식하면 남성, 여성으로 인식하면 여성이란 뜻입니다. 당연한 얘기입니다. 관념 속의 신, 자신의 관념에 따라 인식하는 것은 지극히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우리가 대하는 관음보살상은 하나같이 관능임이 넘치는 여성에 가깝습니다. 얇은 천으로 지은 옷, 팔목에서부터 목, 머리 할 것 없이 구슬을 휘감고 있으며 몸매 또한 여성스럽습니다. 보살의 이러한 치장은 그 근원지인 간다라에서부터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어느 지역 어느 시대에 만들어진 것도 이 점은 공통점입니다. 다만 머리에 쓴 관만이 지역적인 특성에 따라 달라졌을 뿐입니다. 절을 찾는 많은 분들이 관음보살상을 대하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여성을 떠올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모든 보살상이 여성으로 표현되었을까요? 절에 안치된 대부분 관음보살상은 수염이 없습니다. 여성이라고 생각하여 그러지 않았는지 금칠된 불상 얼굴에 수염을 그리는 것은 조잡하다고 생각하였는지 그건 모릅니다. 그러나 이 절의 관음보살상에는 수염이 그려져 있습니다. 수염이 있다는 것은 당연히 남성으로 본다는 뜻입니다. 절에는 관음보살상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불화인 관음보살도도 있습니다. 고려시대에 그린 수월 관음보살도는 유명합니다. 아래는 그중 하나입니다. 속이 훤히 비치는 옷을 걸쳤는데 무늬가 호화의 극치입니다. 가늘고 긴 손가락, 손목에는 팔찌를 끼고 목에는 화려한 목걸이를 걸쳤습니다. 영락없는 귀부인입니다. 이번에는 고개를 들어 위를 보면 얼굴은 영락없이 남성상입니다. 흐릿하지만 수염도 보입니다. 다음은 조선시대에 그려진 관음보살도로 알고 있습니다. 입은 옷은 여성의 복장으로서는 아름다움의 극치입니다. 장식도 물론입니다.
이것도 눈을 돌려 상부를 보면 생각이 달라집니다. 호화로운 보관은 썼지만 수염이 그려져 있습니다. 남성상이라는 거죠. 다음은 강진 무위사의 관음백이도 벽화입니다. 백의를 걸치고 장식은 하였지만 여성스러움은 없습니다. 남성, 그 중에서 씩씩한 남성상입니다. 윗부분을 보면 더욱 그렇습니다. 백의와 장식품이 안 어울릴 만큼 우람찬 남성의 모습입니다. 지금까지 우리 주위에서 볼 수 있는 관음보살상과 보살도를 살펴보았습니다. 한마디로 말해 부처는 남자, 보살은 여자라는 점은 분명 맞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모두 남성이라고 말하는 것도 꼭 맞다고는 볼 수 없습니다. 석가여래가 열반하기 전에 불렸던 보살은 당연 남성이지만 관음보살을 비롯하여 여러 보살은 관념에서 탄생하였으니 만든 사람 그리고 쳐다보는 사람의 인식에서 생각해야 합니다. 싱거운 결론일지 모르지만 관음보살, 우리의 마음속에 깃든 보살이므로 느끼는 사람에 따라 다르다고 생각하는 통성이란 말이 적합할 것 같습니다. 이러한 점은 비단 관세음보살뿐만 아니라 다른 보살에게도 적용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남성으로 보면 남성, 여성으로 보면 여성, 어느 법보신문에 게재된 그 글이 새삼 떠올려집니다.